젊은 사람만 인턴 하나요? 요즘은 시니어 인턴도 있어요. 오늘은 60세 넘은 선생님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시니어 인턴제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시니어 인턴제는 노인 일자리 사업의 한 종류로 60세 이상 어르신이 기업이나 기관에서 단기 근무를 하며 직무 경험을 쌓고 실제 취업까지 연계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내 나이에 무슨 취업이야 하셨던 분들께 요즘은 이 제도가 큰 희망이 되어주고 있어요. 어떤 일을 하느냐고요? 행정보조, 사무정리, 복지센터 안내 등 무리 없는 업무로 구성돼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최대 월 30만 원까지 활동비도 지원된다는 점. 일도 하고 용돈도 받고 세상 바뀌었네 하실 거예요. 신청은 거주지 근처 시니어 클럽이나 주민센터에서 하실 수 있어요. 또는 노인 일자리 포털 검색하시면 온라인으로도 확인 가능해요. 매년 초중반에 신청을 받고 자리가 금방 마감되니 알림 신청도 꼭 해두셔야 합니다. 이런 실속 정보 놓치지 마시라고 막둥이 채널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맞춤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채널 홈에서 다른 영상도 구경해 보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내가 가진 경험과 시간, 다시 사회에서 빛날 수 있습니다. 시니어 인턴제, 주변 분께도 꼭 알려주세요.